왜 욕을 먹습니까? 언론의 부각이 되고 스타가 되기 위해서 헛바람이 들다가 인생 종칠 수가 있어요. 오영훈 제주지사 정신차려! 제주평화인권헌장 2조, 6조, 27조, 35조에 문제가 되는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2조에는 아까 말씀드린 국가인권위원회법 2조 3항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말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언제 소수자들, 사회적 약자들에 대해서 차별한다, 그들을 배제시켜야 된다 주장하고 법으로 만들어라 주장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누구라도 헌법에 보장된 양심의 자유와 사상 신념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물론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런 법을 제정하게 될 경우에는 이 법에 위반되어서, 제주평화인권헌장에 위반돼서 이런 일들이 자꾸 발생하면 그 사례를 모아서 조례를 만들고 법을 만들라고 압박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저들의 흉계를 무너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영훈 제주지사 물러나라!
물러나라!